독일의 수도승인 마르틴 루터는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삶을 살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러한 중세교회의 가르침을 받아 충실하게 그 의를 얻기 위해서 율법을 행했습니다. 그런 결과 루터는 하나님이 늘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시고 또 실패하도록 내버려 두시는, 도와주지 않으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느껴지면서 점점 하나님을 싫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루터는 로마서 1장 17절을 읽고 그 말씀을 들어 이제 그 의미를 밝히 이해하기 시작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루터의 책에 보니 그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어떻게 하면 바울의 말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을지 노심초사하였는데 하나님의 의라는 표현에서 가로막히고 말았다. 그 의미를 의로우신 하나님이 불의한 자들을 공평하게 심판하신다는 뜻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나는 흠잡을 데 없는 수도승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이었다. 나는 의롭고 무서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었고 도리어 그분을 미워하며 불평하였다. 그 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푸셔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받는 것이 그분의 의라는 것을 온전히 이해하게 되었다. 나는 새롭게 태어났고 천국에 이르는 열린 문을 통과했다고 느꼈다. 나는 해내었다. 전에는 하나님의 의라는 표현을 싫어했지만 이제는 그것이 가장 소중하고 위안을 주는 말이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의라는 말이 그렇게 그의 마음에 위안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를 읽고 들어 변화된 루터는 그 복음으로 활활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가 불씨가 되어서 전 유럽 가운데 어둠 가운데 있었던 중세교회 곳곳에 들불처럼 종교개혁의 그 기운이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에게 그 동일한 은혜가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 있기를 바랍니다. 축원합니다. 오늘의 주제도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입니다. 로마서 1장부터 오늘 본문까지 차근차근 살피면 1장 18절부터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그것을 사도 바울이 집요하게 말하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될 것입니다.
율법이 없는 헬라인도 죄인이고요, 율법이 있는 유대인도 죄인이다라고 계속해서 고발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논증하니까요, 어쩌면 헬라인들보다 스스로 그래도 더 낫다라고 생각했던 유대인들은 아마 이런 질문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들은 마음이 상했을 것이요. 그래요. 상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 이방인과 똑같이 취급당하는 것이 싫은 것이죠. 그래서 3장 1절을 보니까요, 그렇다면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냐? 할례 받는 것이 무슨 유익이냐? 라는 이런 질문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3장과 4장은 사실상 이 질문에 대한 긴 대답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 질문을 염두에 두고 3장과 4장을 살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3장 11절부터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외침을 간략하게 다시 한번 다른 방식으로 요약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이 죄 아래에 있다라는 의미는 첫 번째, 누구도 하나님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니까요, 찾는 이가 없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두 생각과 마음으로 죄를 짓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누구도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죄 아래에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12절에 보니까요, 선을 행하는 자가 아무도 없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두 자기 뜻대로 죄를 짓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생각만 죄를 짓지 않아요. 생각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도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렇게 생각과 마음으로 하나님, 수직적인 관계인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니까 이제 사람들은 사람들을 향해 수평적인 죄를 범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 진실도 없고 사랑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깨진 관계에 대한 묘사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다. 즉 사람들을 죽이는 말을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는다. 그리고 그 발은 피를 흘리는데 빠르다. 그리고 평강의 길을 그들은 알지 못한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직적인 관계, 수평적인 관계 모든 것을 깨진 상태가 바로 죄 아래에 있는 상태입니다. 죄를 가진 사람들의 상태인 것이죠. 바울은 이렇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죄인이라는 것을 짧게 요약하고 나서 19절과 20절에서 다만 율법을 가진 자의 유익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눈으로 보십시오. 19절과 20절입니다. 율법을 가진 유대인이 헬라인보다 나은 것은 그들이 율법을 행해서 의로워진 유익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율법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죄를 깨닫는 은혜가 그들에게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의 은혜, 오늘날의 그리스도인이 불신자들보다 가지고 있는 유익이 뭐냐면 우리는 매 주일마다 말씀드리면서 자신의 죄를 깨닫는 유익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그리스도를 붙잡는 은혜도 있죠. 근데 그런 유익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는 그런 율법이 악한 것인가요? 아니요. 율법은 악한 게 아니에요. 그것은 우리의 치명적인 죄나 우리의 치명적인 어떤 질병을 밝히 드러내주는 CT 기계가 악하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CT 기계가 우리의 병을 드러내지만 치료할 능력을 갖추지 못한 것처럼 바울은 율법이 우리의 죄인인 것을 드러내지만 그 율법이 우리를 구원할 능력은 없다라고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 아래에 있는 모든 죄인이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하나도 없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1절에서 엄청난 반전이 일어납니다. 율법에 하나님의 의가 또 드러나요. 그것은 로고스, 곧 말씀 자체이신 하나님이 직접 인간이 되셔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의를 죄인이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22절입니다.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의 의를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모든 율법을 만드시고 그 율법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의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하지 않는 의인 줄 믿습니다. 그 의는 모든 죄인에게 필요한 의입니다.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의는 모든 죄인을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권능이 있는 그러한 의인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여기에서 이 모든 말씀이 아까 말한 것처럼 3장 1절, 오늘 이 모든 말씀의 중요한 질문이었죠. 헬라인보다 자신들을 낫다고 생각한 유대인들에게 하신 말씀이란 걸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율법을 행하여 하나님의 의에 도달하려고 했던, 그래서 그렇게 몸부림쳤던 그 종교인들, 유대인들에게 믿음으로 말미암는 이 의, 이 복음은 어떻게 와닿았을까요?
그들에게는 어쩌면 너무 무책임한 말씀처럼 느껴졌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마음대로 살아도 된단 말이냐? 이런 식의 무책임한 말로 주장이라고 생각했을 것이고, 자신들의 노력과 공로들을 제로베이스로 만드는 말이잖아요. 내가 어떻게 노력했는데 저 헬라인과 같은 취급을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자신의 의를 주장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겐 이 모든 게 불공정한 처사예요. 그렇죠? 이건 불공정한 거예요. 왜 똑같은 라인에 세우는 거예요? 화가 날 거예요. 그런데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인들의 죄를 간과하는 것은 무책임한 것도 불공정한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행함이 없는 복음이 아니라 행함이 있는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죄인의 행함은 없고 그리스도의 행함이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거저 받지만 그리스도는 그것을 위해 많은 희생을 치르셨습니다. 죄인에게 하나님의 형벌이 쏟아짐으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지는 않지만 무죄하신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져 하나님의 의가 드러납니다. 참으로 예수님은 그의 피로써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어야 할 죄인을 대신해 화목제물이 되었을 때 이것이 하나님의 의를 충족시키는 속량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충족시킬 행위는 사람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행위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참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만족시키시는 화목제물이 예수님께서 그러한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26절의 말씀이 이 놀라운 진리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하나도 없었으나 이제 예수를 믿는 자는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이 주신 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공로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21절은 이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 못하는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면 그게 내 죄예요. 내 죄가 된 것이죠. 된 것처럼 된 게 아니라요, 내 죄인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로 말미암아 그분의 화목제물 되시는 말미암아 내가 의가 된 거예요. 의인처럼 된 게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 앞에 의인입니다. 의롭게 발견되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존 머리 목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진노를 없애기 위해 아들을 죽음에 내몰아 그 피를 흘리게 하실 만큼 진노의 대상인 인간들을 지독히 사랑하셨다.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사랑 모두를 완전히 충족시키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하나님의 의를 십자가에서 보면 볼수록 십자가 위에 달린 화목제물로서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고 계신 그 예수님을 보면 볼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더 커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크게 우리 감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단순히 막연한 사랑으로 십자가를 바라보면 십자가에서 사랑은 축소돼요. 하지만 십자가에서 우리의 하나님의 의를 보면 볼수록 하나님의 사랑은 더 커지고 커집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전하는 하나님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의 복음입니다. 이걸 보십시오. 하나님의 의의 복음을 통해 도리어 사랑이 도드라집니다. 25절과 26절이 말하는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의롭다 하시는 사랑 모두를 확실히 보여준 것입니다. 이 얼마나 믿기 어려운 소식입니까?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이 복음은 아무리 생각해도 질리지 않는 신비입니다. 계속 우리의 평생에 배워야 될 내용이죠. 다시 3장의 첫 질문으로 돌아가십시다. 유대인들이 헬라인보다 낫다고요? 27절에서 바울은 외칩니다. 그런즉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닙니다. 나은 것이 없습니다. 동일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뿐입니다. 우리는 사람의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되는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모두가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습니다. 여기에 차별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차별이 없습니다. 교회의 문턱을 넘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나 교회를 문턱이 닳도록 다닌 사람이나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질 따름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라는 말씀이 있죠. 두려운 말씀이죠. 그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에 해당한 것입니다. 자신의 행위를 의지하는 자들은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추월당합니다. 교회 생활 10년, 20년, 100년을 해도 자기 행위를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행위를 의지하는 자에게 추월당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저는 이게 두렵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죽기까지 마지막 날에 나는 교회 몇 개를 개척했고 나는 뭐 뭐 했다 한 목사입니다라는 걸 자랑하는 순간 나는 그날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추월당해요. 이해하시죠? 그래서 죽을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만을 찬양하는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그분만을 높이고 싶습니다. 그렇지, 내가 뭘 했다라고 자랑하고 또 내가 뭘 못했다고 어떤 침체되고 낙심하는 자가 되기를 원치 않아요. 우리 중 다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기간을 거치며 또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이거 못하고 이거 못해서 난 부족해라고 그러면서 스스로 침체되고 자책하는 사람이 있을지 몰라요. 근데 그 사람을 건지는 게 뭡니까? 오늘 이 복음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만을 의지하는 이 복음. 주님, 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내가 의로워진다라는 걸 확신하는 것, 그것만이 우리를 일으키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이 자신의 행위를 의지하는 종교인의 삶을 버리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더 무너지게 할 것입니다. 더 자책하게 만들 것이고 여러분을 더 침체하게 만들 것입니다. 또 그렇다 해서 여러분이 어떤 도전을 받아서 그래 열심히 해보자라는 마음도 몇 번 못 가서 또 넘어지게 될 것입니다. 끊임없이 여러분의 행동을 자극해서 여러분의 마음을 새롭게 하려고 하는 시도들은 다 무너질 것입니다. 그럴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의 그 의는 우리를 자유와 확신 가운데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부족함, 어쩌면 인생에서 어떤 비판과 나쁜 소식, 부정적인 평가를 받더라도 여러분을 회복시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의, 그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여러분을 일으킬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가치와 정체성이 용납됨이 우리의 행위에 달려있다면, 우리의 죄가 드러나면 우리는 하나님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부족함을 보면 볼수록 예수님을 더욱 의지함으로 그 의를 바라보면 그분을 더 의지하게 될 것이고, 내가 부족해도 더 예수님 사랑하고 내가 넘어지면 또 예수님 더 사랑할 것이니 그것만이 우리를 온전하게 할 것입니다. 이 복음만이 우리를 근심으로부터 자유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서서히 더욱 용감해질 것이고요, 미래와 다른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상처를 더 두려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 담대해질 것입니다. 이게 복음이 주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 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우리의 가장 큰 두려움도 다 주님께 드리십시오. 모든 환난 가운데 평강을 주실 것입니다. 다 주실 거예요. 그러니 다시 일어서십시오. 다시 그러하게 주의 말씀을 들고 읽고 그리고 그 말씀 힘써 지킴으로 주님 오실 날을 예비하는 우리 모든 교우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